3.7 조목사와 참그리스도인의 기준. 글을 쓴다는 건 어쩌면 나의 생각의 정리가 아니라 성령님의 말씀을 받아 적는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 왜냐? 내가 애초에 생각했던 것이 아닌 뜻밖의 사실을 발견하거나 뜻밖의 결론을 도출해내거나 뜻밖의 글이 그냥 써지기 때문이다. 최근에 조용기 목사에 대해 쓴 글도 그러하다. 재물에 대한 깨달음으로 글을 써갔는데 뜻밖의 조 목사가 거짓 선지자가 돼버린 것이다. 이것에 대해 하루 종일 틈나는 대로 생각을 해봤다. 성령님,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정녕 조 목사가 거짓 선지자란 말입니까? 그러고 나서 하이디님의 글을 읽었다. 그러고 나서 내린 결론이다. 조 목사가 거짓 선지자건 하나님의 일꾼이건 내겐 상관없다. 단 지금 조 목사의 행태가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거짓 선지자가 어떤 것인지 그 기준을 정리하면 되는 것이다. 내가 조 목사에 대해 잘 모르지만 그냥 아는 지식 안에서 생각해보면 조 목사의 첫 번째 잘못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성전을 지으리라 하는 순간부터이지 않을까. 전형적인 사탄의 수법이니깐. 바벨탑이리라. 정말 조 목사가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아 목회를 했다면 그 당시 가난한 자들의 품속으로 들어가야 했지 않았을까. 만약 이것을 주님께서 조 목사에게 준 사명이라 한다면, 사명은 각자 각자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을 절대 구분할 수 없으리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은 절대 성경적인 말이 아니다. 이는 세상적인 속세적인 종말론적인 말이다. 분명히 진리는 있으며 하나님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경이 진리인 것이다. 우리는 분명히 진리의 영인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거짓과 진리를 구분해야만 한다. 한국교회는 조목사가 외형적으로 성공하자 너나 나나 모두 대형 교회를 짓기 시작한다. 특히나 강남의 천민자본에 의해 바로 부동산 개발에 의해 일확천금을 잡은 자들, 혹은 정부 주도의 경제개발 아래 부를 축적한 자들에 의해 바로 기득권자 있는 자들에 의한 교회가 만들어져 갔다. 조용기 목사의 원죄다. 이러한 자에게 주님께서 축복을 주겠는가? 그들의 자녀들에게서 그 저주가 나타난다. 두고 보라. 지금은 그럴듯하게 목사가 되어 있지만 조 목사의 죽음 후에 나타나게 될 그들의 행태를 아마도 먼저 재산 싸움이 시작되지 않을까? 다시 말하지만 재물을 조 목사는 너무 많이 깊게 받아들여버렸다. 하이디를 보라. 가지고 있던 홍콩의 빌딩도 그냥 팔아서 누구 줘버리고 빈손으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사역을 하였다. 그런 것이다. 재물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조 목사는 그것도 모자라 최근 정치판에 깝짝거린다. 카톨릭의 행태를 닮아가려는 것 같다. 종교가 권력을 얻어 복음을 전파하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어찌 그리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는 것인가? 하나님은 순교를, 피를, 목숨을 원하시는 거지. 알량한 사탕 발림으로 정책적으로 전하는 복음을 원하신 적이 있으신가? 그런 복음은 다 사상 누각인 것을. 참으로 조 목사의 신앙이 그러하다. 사상 누각이며 얇기도 얇다. 나는 이런 목사가 그리도 많은 사람들에 의해 떠받듦을 받는 걸 보고 정말 거짓 선지자에 대한 기준을 정립해야겠다는 생각을 떠올리며 아마도 성령님께서 이걸 깨우쳐주기 위해서 생각지도 못한 글을 쓰게 하셨다는 생각을 한다. 참그리스도인은 1. 외향적으로 그럴듯해 보이지가 않는다. 최춘선 할아버지, 하이디님이 그렇다. 절대 눈으로 황홀하게 하지 않으며 귀로도 웅장하게 하지 않는다. 소박하지만 거룩함이 있다. 2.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 인터넷이나 TV에 나오지도 않는다. 그냥 입소문만으로 그 거룩함이 들릴 뿐이다.
주님께서 필요할 때에 그런 분들을 세상에 드러내신다. 3. 오직 주님이 시킨 일만 한다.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환경에 상관없이 그냥 묵묵히 따른다. 4. 재물은 다 버린다. 주님의 권능으로만 일한다. 5. 낮은 자를 향한 사랑이다. 주님의 일은 오직 낮은 자들을 위한 사랑임을 예수님의 삶을 통해 보여주셨다. 6. 이적이나 표적, 기적으로 일을 하지 않는다. 오직 주님의 일과 주님의 뜻을 따라 사랑을 실천하다 보니 어려운 환경에서 그 일을 주님께서 연합해 준 것뿐이다. 세상적인 눈으로 그것이 기적이며 이적같이 보일 뿐이다. 따라서 사랑이 판단의 기준이지 조목사의 이적을 나타내는 권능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일단 여기까지. 생각나는 대로 계속 정리해보자.